한 개.
아, 그래도 안 나오네, 각이.
한 개.
그래도 각이 안 나오네.
아니 뭐 치지 왜 그걸.
또 빠는 거 봐, 또. 아까 떡 먹더니 빠는 것도 잘 빠네.
그래도 각이 안 나오네.
둘.
아이씨.
그래, 쫑. 그렇지.
그래, 좀 더 좋아졌다.
이게 좋아졌나?
아, 좋아졌다.
자, 좋아졌어.
좋아졌어.
두 개.
돌리면 그냥 끝이네.
쫑이 있다는 거 알지? 두 개.
아이, 쫑이 어딨어.
자, 쫑이 있다는 거 알지?
자, 세 개.
쫑, 쫑, 쫑.
야, 한 번 더 맞았어.
세 개.
확인시켜주는 거야, 이거. 예?
세 개. 아, 당나귀한테 주면 안 되는구나. 진짜 내가 착각했어. 아이.
야야야야! 50 빠지는 줄 알았네.
어우, 잘 맞았어, 그래. 잘 맞았어.
네 개.
네 개. 내 10개 세려고 그랬지?
내가 엄살은 아주 더럽게 저게.
아이, 덜 빠지네.
에이.
다섯 개. 또 나왔어. 뭘 엄살 부리지 말어.
다섯 개. 그래, 뭐, 비슷해져가.
다섯 개.
똑같아. 13개나.
아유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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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큰일 났어, 이거.
거의 비슷해져가.
내가 잡았어야 되는데, 요 냄새 이상하다. 냄새 이상해.
야, 나이스, 나이스. 기가 막히다. 오우, 야, good.
과감하게 치는구나.
이렇게 친 거야, 지금, 이렇게.
과감하게 치는구나. 이거 또 나왔어.
야, 이게 빠지나? 안 빠지지?
아, 과감하게 충분해.
안 빠지지? 아씨.
빠지는데.
아, good. 최상이, 아유.
아우, 씨.
야, 완전 잘 쳤어.